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월 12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22절로 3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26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내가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사는 것이고 죽는 것도 나에게 유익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삶에 대해서 비관하기보다는 별로 연연하지 않는다는 거죠. 복음을 위해서라면 죽는 것도 사는 것도 나에게 유익합니다. 그런데 내가 죽어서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에서 주님 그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것이 참 좋고 나 그러고 싶다. 그렇지만 내가 떠나고 나면 너희에게 유익을 끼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너희와 함께 있기를 원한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22절에는 내가 만일 육신으로 사는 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내 일, 너희들을 복음으로 채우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분량에까지 자라게 하는 이 일이 바로 바울의 일이고 그 일로 인하여서 그들이 열매가 되면 그보다도 더 보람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이 일을 택해야 할지 아니면은 내 개인적으로 고난을 받아서 순교하여서 주님 품에 거해야 할지 나는 참 고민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23절에 내가 이 둘 사이에 끼어 있다. 그래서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사실은 훨씬 더 좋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러고 싶지만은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해서 유익함이라. 내가 육으로 내가 살아있어야 너희들에게 그래도 그 한마디라도 더 복음으로 너희들을 격려하고 말씀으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것이 너희들을 위한 유익이 있기 때문에 내가 또 차마 죽지 못하고, 뭐 순교해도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그래도 내 마음은 너희들에게 유익을 끼치기 위해서라도 내가 살아야겠다. 이런 이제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관심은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이죠. 사는 것도 나에게 유익이요 죽는 것도 나에게 유익이다. 죽으면 그리스도의 품 안에, 살아서는 내 사는 동안에 너희의 신앙적 성숙을 위하여서, 너희들의 신앙의 유익을 위하여서 내가 기꺼이 쓰임받기를 원한다. 이것이 이제 바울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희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예. 여러분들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저는 오늘도 열심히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의 관심은 우리의 지체들의 그 믿음의 진보를 위하여서 또 그들의 온전한 기쁨을 위하여서 헌신하고 수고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제 너희 안에 있음으로 인해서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오는 너희의 그 자랑거리들이 풍성하게 넘치기를 원한다. 나는 너희들의 신앙의 그 진보를 위하여서 내가 온전히 너희와 함께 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서로가 거룩한 영향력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있음으로 인해서 옆에 있는 여러분들이 신앙의 유익이 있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자랑이 될 수 있다면 우리는 기꺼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할 마음이 있는 거죠. 최선을 다해서 잠을 못 자면서까지 촬영하고 복음을 전하고 편집하고 또 매일매일 한순간도 3년 동안 한 번도 그러지 않고 이렇게 하는 열정이 어디에 있어요? 복음을 나누는 유익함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복음을 누군가는 듣고 말씀으로 온전히 세워지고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자랄 수만 있다면 우리의 죽고 사는 것은 문제가 아니다. 기꺼이 일들을 감당하겠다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큰 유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 유익은 우리에게는 또 어떤 영향력으로 드러나게 되는가? 네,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함이다. 우리가 말씀을 듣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어떤 유익이 있는 겁니까? 물론 영생으로 이끄는 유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함이다. 그 합당한 삶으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들이 또 복음을 접하게 되고 복음으로 초대될 수 있다면 이보다 더 유익한 것이 어디 있느냐? 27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복음에 합당한 신앙생활을 해라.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그래서 복음에 합당한 삶은 어떤 삶인가? 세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너희의 마음과 뜻을 한 뜻으로 서로 복음을 위하여서 협력해라. 공동체 안에서 한 뜻, 한 마음이 되어야 한다. 한 마음, 한 뜻으로 너희의 신앙의 본이 되어라. 합당한 삶을 살아라. 그리고 대적자에 대해서는 28절 두려워하지 말아라. 예. 그 어떠한 마귀의 공격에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다음에 29절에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도 받아라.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주님이 너희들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그것들로 인하여서 고난도 받아라. 그 고난 받을 때에 30절에 너희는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뭐예요? 영적 싸움이에요. 영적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예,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요인들을 만나게 되는데 영적 싸움도 있고 고난도 있고 그리고 악으로부터 공격도 있는데 그것들로 인하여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담대하라. 너희들은 연합해라. 하나로 똘똘 뭉쳐라. 그래야 원수 마귀를 대적하고 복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음으로 인하여서 합당한 삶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진보와 기쁨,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나 죽으나 모든 것이 유익하지만 공동체를 위하여서, 믿음의 형제들을 위하여서, 기꺼이 형제들의 유익을 위하여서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열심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더욱 한마음 한뜻으로 교회를 세우고 공동체를 세우고 마귀를 대적하고 영적 전쟁을 선포하며 고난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성도의 일상을 바울이 강조하고 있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일상이 무엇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지 우리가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바울에게는 온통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한 것들로 가득 채워져 있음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많은 부분들이 복음이 아니라 우리의 욕심과 세상적인 것들로, 세속적인 것들로 채워져 있음을 주님 앞에 부끄럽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 안에 복음으로 채워주시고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모든 은혜들로 채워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누림으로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이끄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